난 탁주.
난 쪼꼬.
놀러오세요 탁주의 숲.
놀러갑니다. 황혼의 숲!
예! 쪼꼬야, 우리 황혼의 숲 포탈 타는 날이다.
오, 설레요.
가기 전에 준비해야 될 게 있대.
준비 뭔다?
발광석 가루.
발간석 가루.
황혼의 숲 가면 지도를 만들어야 된대.
지도?
그러려면 발광석 가루를 가져가야 된다고 하더라고.
오,
우리는 마트에 이것저것 많으니까.
맞아, 맞아.
그리고 마트에 말고 이쪽에 있는 거 하나 있거든?
그건 뭔다?
사탕수수.
사탕수수?
저기 우리 사탕수수 엄청 많잖아.
그치, 엄청 많지?
이거 가져가야 돼.
사탕수수 여기 있나?
사탕수수가 가운데 상자일 것 같아. 여기 있다.
여기 당근이다.
오케이, 한 덩이 챙겼습니다. 포탈 타러 갑시다.
좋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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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좋아, 저기 포탈, 포탈. 지옥 포탈 옆에 앞에 저기 있지.
꽃들에게 둘러싸인 포탈, 포탈.
좀 긴장되는데? 나 긴장돼.
오빠 먼저 가.
긴장돼서 배가 고픈 것 같아. 오케이, 됐어. 긴장 풀렸어.
좋아!
<laughs> 나 먼저 간다.
출발, 출발, 출발!
바로 따라 들어와.
응?
간다! 황혼의 숲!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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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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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쪼꼬 선물. 오!
뭐야, 뭐야?
와, 나무 엄청 높다. 여기도 똑같은 포탈이 있네?
오, 그러네.
이거 들어가면 다시 다, 오!
오빠 어디야?
쪼꼬야, 여기 탁주의 숲 다시 와.
오, 탁주.
아, 왔다 갔다 하는 거구나.
오, 우와.
와, 이렇게 다 탁주의 숲하고 황혼의 숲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데 여기 황혼의 숲 좀 무섭다.
엄청 껌껌하네, 또.
<laughs> 뭐야 이거, 내가 쪼꼬 줬는데 왜 다시 나한테 왔지?
나한테 안 줬지.
쪼꼬야, 저기 봐.
뭐야?
저기는 무슨 보스가 있나봐. 보스.
그런가 봐.
저기 무섭다. 아, 일단 지도를 만들어야 된다 그랬는데? 그러려면은, 와! 이거 뭐야?
우와, 이거 뭐야?
반짝반짝반짝이는 게 뭔가 했더니 여기 반딧불인가 봐.
우와!
반딧불 꼬리가 빛났다가 꺼졌다가 하는데? 이거 봐, 이거, 이거, 이거.
우와, 우와! 예쁘다. 오, 오, 오!
오유! 오, 가질 수 있어. 오! <laughs> 와, 이거 뭐야?
오!
좋은데 이거? 반딧불?
나도 줘. 나도, 나도, 오빠, 나도, 나도.
반딧불? 오케이. 쪼꼬 하나 줘요?
나도.
쪼꼬도 한번 여기 달아봐요. 오, 반딧불 좋다.
나도, 나도.
챙겨야지.
오!
반딧불. 아, 까마귀 찾아야 돼.
아, 까마귀?
까마귀가 필요하대. 그리고 동굴에서 뭐를 찾아야 된다 그랬는데? 됐다. 오케이. 까마귀 찾으면서 갑시다. 아, 반딧불 너무 다 떼니까 어두워지네.
오빠, 같이 가.
조심해야 되겠다. 오, 뭐야, 저기 몬스터. 야, 황혼의 숲인데 왜 얘네들이 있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헛, 헛,
오빠 머리 위에, <laughs> 오빠 머리 위에 반딧불 달았어.
헛! 내 머리 위에? 어!
<laughs>
핫! 오! 핫!
오.
오케이! 내 머리 위에 있어요? 아, 그러네!
<laughs>
이거 뭐야? 다시 떼. 오케이.
오빠 머리 위에서 빛이 나네요.
저기 마녀도 있는데요? 아, 왜 이렇게 여기 몬스터들이 많아요?
오빠 대머리.
와! 와! 와!
오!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황혼의 숲 왔는데 왜 니네들이 있니? 황혼의 숲 몬스터가 안 보이고. 덤벼! 뭐 포션 먹네? 됐다. 쪼꼬야, 이거 험난한데? 나 머리 위에 이거 쓸 수 있어, 쪼꼬야. 너도 써봐.
오빠 머리 위에서 빛이 나요. 오빠 머리 위에서.
아, 그래? 너도 써봐. 너도 써봐. 나 썼어.
나도 쓸 수 있나?
쪼꼬도 쓸 수 있어.
어? 됐다.
여기 올라가 볼까? 까마귀랑 동굴을 찾아야 되는데. 아, 뭐야, creeper 왜 이렇게 많아? 쪼꼬야!
오, creeper다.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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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Creeper, creeper, creeper.
어둡다. 밝혀놓고. 아니, 여기 왔는데 왜 creeper를, 크리티컬이다. 크리티컬, 아, 크리티컬 안 맞아.
오!
아! 안 돼! 내 반딧불!
안 돼, 반딧불!
<laughs> 내 반딧불 하나 잃었어. 쪼꼬 어디 갔어?
오!
와, 뭐야, creeper 왜 이렇게 많아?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아니, creeper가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저기 반딧불 또 있다. 여기 동굴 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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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동굴로 가면 되겠다. 오케이, 동굴로 갑시다. 여기 동굴 삽을 내가 꺼내서 내려가 볼게요. 그냥 내려갈까?
배고파.
이렇게 파줄게. 이렇게 내려와요. 아, 됐다. 와, 너무 어둡다. 이럴 때 반딧불을 놓으면, 오! <laughs> 반딧불을 여기다도 놓으면, 와!
오! 오, 좋아, 좋아.
반딧불 되게 좋네. 아, 여기 있다! 바로 찾았어.
오빠, 뒤에, 뒤에, 뒤에 몬스터 간다! 우와, 새로 생긴 몬스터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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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뭐야, 너 뭐야? 황혼의 숲 몬스터가 나왔네? 거미도 있네, 근데?
우와.
됐다, 됐다. 쪼꼬야 찾았어, 근데. 이거
어?
발광석처럼 막 빛나잖아.
또 온다, 또 온다.
이게 토치베리래, 토치베리.
토치베리?
요거 있으면은 지도 만들 수 있다 그랬는데, 반딧불 다시 가져가야지. 횃불을 써야 되겠다, 횃불. 이거는 꺼내놓고 횃불을 설치하고, 내가 길 만들어 줄게요. 이렇게. 그리고 어디로 가야 돼? 이렇게 가야 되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오빠 반딧불 또 갖고 가요.
오케이,
헛?
오케이. 여기 와요.
반딧불 회수.
이리 오면 돼요. 됐다, 됐다. 배고프다. 그럼 까마귀만 찾으면 되네. 까마귀 찾아야 돼, 까마귀.
까마귀야.
여기 몬스터들이 여기저기서 나오니까 조심조심. 조심조심. 여기 위로 올라가서 볼까?
올라가 보자, 여기. 내 머리 위에 반딧불.
올라가, 올라가.
뭐 주웠다.
오빠가 나 두고 가면 안 되니까.
묘목 하나 주웠다.
올라가.
묘목이 막 주워지네. 여기 나무 내가 심어줘야 되겠다. 됐다. <laughs> 쪼꼬 머리 숙여봐요.
어?
머리 숙여봐. 와, <laughs> 너 귀엽다 이거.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기! 쪼꼬야! 저기 앞에! 저기 가면은, 저기 가면 보스 있어.
떨어지면 안 된다.
우리 첫 번째 보스. 가보자, 가보자. 우리 첫 번째 보스 저기서 만나는 건데? 까마귀를 못 만났네?
그러네. 까마귀가 안 보이네.
가면서 까마귀 있나 보면서 가면 되지 뭐. 오, 반딧불. 반딧불, 안녕.
아, 오빠가 반딧불 회사에서 껌껌해졌대.
반딧불 2개. 오케이, 나 껌껌해졌어. 내가 반딧불을 너무 다 가져가나?
여기 너무 어두워진다.
<laughs> 빨리 도망가자. 도망가자.
오빠 조심해.
구멍 있어. 조심해.
구멍 있어.
됐다, 됐다. 여긴 좀 하나다. 여기 좀 하나다, 여기. 됐다, 됐다, 됐다. 저기 가면 쪼꼬야, 우리 다른 컨텐츠에서는 만나봤는데 거대한 뱀 나가가 저기 산대.
응. 저기에?
여기 사는 거 맞겠지? 여기 산대. 그럼 걔랑 싸워야 되는데 생각해보니까 방어구랑 무기를 안 챙겨왔네.
뭐야?
<laughs>
그러네? 우리 하나도 없네.
잠깐만, 우리 어떡하지? <laughs> 방어구랑 무기를 하나도 안 갖고 왔네.
안 갖고 어디? 오빠.
나 도끼로 싸워야 되겠다. 어쩔 수 없지 뭐.
곡괭이 막 도끼로 싸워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가면 되지 뭐. 반딧불아, 힘을 줘.
힘내!
우리 여기 가자. 어이구, 새도 있다. 준비, 준비, 준비해. 나 도끼 들었어요. 우리 맨몸으로 <laughs> 싸워야 돼요. 맨몸으로. 우리 둘이니까 어떻게든 되지 않을까?
나 곡괭이.
와, 나가 나타났다.
오빠! 나 튕겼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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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가 나타났는데 쪼꼬가 나갔어. <laughs> 쪼꼬 나가.
<laughs> 오빠 짝조 나 오빠 나가가 나 쫓아냈나봐.
<laughs> 뭐야 이거. 다시 들어와. 나 혼자 어떻게 싸우라고. 오, 쪼꼬 들어왔다.
들어왔다. 다시 들어왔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시 들어왔다.
쪼꼬야, 너 나, 아, 뭐야?
오빠 나 또 나가가 나가래요.
나가가 너 싫은가 보다.
안 돼. 나가가 나 싫대.
<laughs> 여기 나 혼자 싸워야 되나? 쪼꼬 못 들어오네. 나가가 나오니까 쪼꼬가 튕긴다. 너 나가랑 뭐가 안 맞나 봐. 너 나가. 와! 나가가 너
오빠 열심히 해.
큰일 났네. 어디야, 어디야?
<laughs> 온다, 온다, 온다.
와! 오, 와!
와, 와, 와.
나 맨몸인데. 맨몸인데 나 혼자 싸우라고. 오케이. 오, 꼬리 하나 끊었어. 좋아, 좋아.
오.
덤벼, 덤벼. 오! 오! 와! 나이스! 오, 오케이!
열심히, 열심히.
꼬리 또 하나 끊었지롱. 꼬리 또 하나 끊었지. 나한테 돌진해 올 것 같은데?
우와.
오! 와하! 와봤자지. 헛! 헛!
헛! 오케이! 때렸어. 꼬리 때려! 아! 이거 맨몸에 도끼로 싸워야 되다니.
오빠 맞았다. <laughs>
이렇게 피했다가, 아, 놓쳤다. 아우! 배고파, 배고파. 바로바로 채워줘야 돼. 왜냐하면 지금 체력이 깎이면 큰일 나거든요?
좋아.
헛! 헛!
나 또 끊어.
나가가. 와, 쪼꼬 나가라고 했다.
<laughs> 그래서 쪼꼬는 나갔다.
<laughs> 헛! 헛!
다시는 못 들어갔다.
쪼꼬 이거 일부러 그러는 거 아니지?
<laughs> 아니야.
나 혼자 싸우라고. 헛! 헛! 오케이, 맞췄다. 오!
나가가 나보고 나가래.
몸통 때려! 배고파, 배고파. 나 체력, 체력. 안 돼, 체력, 체력.
오.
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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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 체력, 체력. 덤벼, 덤벼, 덤벼! 덤벼!
오빠, 먹어야 될 것 같아, 음식. 안 먹혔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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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됐어? 쟤 나한테 돌진할 건데?
좋아, 좋아, 좋아.
오! 꼬리 이때! 아! 이때! 오케이, 때렸다, 때렸다.
좋아, 좋아.
때렸다, 때렸다.
오빠 할 수 있어.
하! 공격적으로 해야 되겠어.
공격적.
오! 오! 내가 쓰러지기 전에 쓰러뜨린다.
오, 무서워.
덤벼! 공격적으로 한다.
덤벼, 덤벼.
아, 내 음식은 먹어줘야 돼, 근데. 체력 채워야 되니까. 예? 와!
와, 와, 와.
와! 와! 쪼꼬야, 너 있었으면 쓰러뜨렸는데, 지금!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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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laughs> 쪼꼬 나가.
가자! 오케이! 꼬리 또 끊어졌어.
<laughs> 짧아졌다.
짧아졌지? 짧아졌어. 헛! 오케이! 체력 많이 깎았어.
오.
나한테 또 돌진한다. 오, 저렇게 얼굴 무서워지면 돌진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오.
어디 갔어?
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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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제 너 완전 짧아졌거든?
찾아, 찾아.
아싸, 세 칸.
더 짧아졌다.
세 칸. 아자! 와, 마지막, 마지막! 피하고 때려! 오케이! 예! 쪼꼬야, 접속해봐.
우와!
되나?
좋아, 나 접속해볼게.
와, 나 혼자. 아니, 이거 나 혼자 이게 무슨 고생이야, 이거.
<laughs>
맨몸에. 쪼꼬 접속. 이제 안 튕기나?
오빠, 나 왔어!
아. 야, 너 이제 오면 어떡하냐?
<laughs>
여기 뭐 보상 있나봐.
보상?
오! 나가 비늘에다가 나가 트로피까지. 예!
오!
나가 트로피. 나가 트로피 얼굴에 쓰는 걸걸?
봐봐, 봐봐. 아, 오빠.
<laughs> 좀 못생겼네요.
엄청 못생겼네.
나가 트로피. 트로피니까 쪼꼬가 챙겨. 쓰지는 말고.
좋아.
오케이. 나가 비늘로 만들 수 있는 게 있던데.
뭐?
제작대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얘로 바지를 만들고 갑옷도 만들더라고.
오.
나중에 더 모아가지고 좋은 거 만들어보자.
좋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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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러면은 다음에는 지도, 까마귀 찾아가지고 지도 만들고 우리 다음 보스도 도전하고.
좋아.
오케이! 탁주 쪼꼬와 함께하는 탁주의 숲, 황혼의 숲. 다음에는 또 어떤 이야기가 이어질지. 오케이, 다음 이야기도 기대하고 기다려주세요.
안녕.
안녕!